여러분 안녕하세요. 용하다 용도사입니다. 오늘은 어떤 약을 팔까? 오늘의 약은 요즘에 좀 스포츠 빙상 하시는 스케이팅 황대헌 선수의 사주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분이 이렇게 됐을까? 뭐 이분을 비난할 마음은 단 1도 없습니다. 1도 없고 그냥 왜 그러한 행동을 했을까? 예, 그 우리 사주적으로 한번 유추해 보겠다 이겁니다. 자, 사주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자, 이분의 사주 보겠습니다. 황대헌 99년 7월 5일생. 자, 무오일주네요. 이 무오일주 같은 경우가 딱 이거를 본 순간 여러 가지 특징이 있어요. 우선은 전체적인 특징을 보고 이러한 사건이 왜 일어났는지는 그 또 파헤쳐 보도록 하죠. 자, 보죠. 우리 이 사주 보니까 무오일주 신강명입니다. 무오일주인데 신강하다. 자, 무오일주인데 신강하다. 그 얘기는 뭐냐면요, 이 사주 자체가 그 화끈해, 화끈. 무오일주를 표현하자면 그 문무를 겸비했다. 자, 근데 보세요. 요 산이잖아요. 무토 산 속에 여기 불이 이렇게 있어. 마그마가 뽕뽕 뽕뽕 뿜어져 나오는 형국이에요. 보통 아니다, 성격. 황대헌 씨 보통이 아니다. 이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무오일주들이요, 문무를 겸비한 건 좋아. 아, 싸움도 안 가려. 붙어? 그래, 한번 맞짱 뜨자. 한번 붙자. 공부? 학문으로도 내가 머리로도 절대 지지 않죠. 그래서 정말 좋은 일주 중에 하나예요. 멋있죠? 그 야생마잖아. 들판을 달리는 말. 아, 멋있죠? 그러한 무오일주인데, 자, 이 무오일주 분들이요, 조금 단점이 뭐냐면요, 약간 선민사상이 있어요. 자, 선민사상이 있다. 선민사상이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나는 선택받았다, 나 뛰어나다, 나 능력 있다. 그래서 사람들을요 조금 이렇게 내려 깔아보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약간 선민사상이 있다. 그리고 무오일주 같은 경우에는 공망이 자축공망으로 잡혀요. 근데 만약에 시간에 여기에 축토가 있었다 이렇게, 그러면 이거 겁재공망이거든요. 자, 겁재공망의 특징은 뭐냐면요, 시건방져요. 위에 사람이 없어. 아마 축토면은 더 문제가 되지 않을까. 거기에다가 축토하면 원진기문까지 걸리거든요. 그러면 엄마에 대한 트라우마도 있고 뭐 주변사 그 약간 트라우마 덩어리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약간 이러한 행동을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축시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해 봅니다. 정확한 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 약간 선민사상이 있고 사람들이 이렇게 내려 깔아보는 거 있어요. 자, 근데 또 여기 보면요, 지지 보면 오화가 이렇게 형으로 잡혀 있어요. 자, 오화가 형으로 잡혀 있으면 특징이 뭐냐면요, 이것도 약간 선민사상이 있어요. 자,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에서요, 오화가 여기 꼭대기에 앉아있고 자수가 이렇게, 여기는 음기고 여긴 양기야. 자, 이렇게 순환한단 말이에요. 자, 순환할 때 여기에서 가장 음에서 이제 양 최고로 가야 되는데, 이 오화라는 놈을 딱 만나면 이렇게 이제 감소한단 말이에요. 기운 자체가. 그래서 약간 수긍해야 되는데 이 양기의 최절정에 나와 있어요, 운이. 그래서 이 오호 형을 있는 사람들은 뭐냐면요, 약간 선민사상이 있고요, 남들을 내려 깔아보는 게 있고 나에 대한 그 자부심이라든가 이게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가 딱 보면은 아, 요 사주 조금 건방지겠구나, 이걸 암시하고 있어요.
자, 또 보죠. 자, 인성 여기 봐요. 자, 인성으로 신강하죠. 인성이 월지도 인성, 일지도 인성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인성이 강하잖아요. 그럼 약간 이기적이에요. 인성이 강하다, 이기적이다. 그리고 이렇게 인성이 강한 사람들은 결혼하기가 어렵다. 결혼 생활이 잘 안 된다. 그리고 엄마한테서 벗어날 수가 없다. 만약에 황대헌 씨가 지금 이런 사건 벌인 거 있죠. 그거 다 엄마 닮은 거예요. 맘이다. 맘 때문에 문제가 이루어진 거다. 이유는 맘 때문에. 왜? 엄마가 강력하게 자리 잡았거든요. 자, 그래서 이 사주가 약간 이기적이고 오형을 낳아서 선민사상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무오일주의 전형적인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 좀 안타까워요. 근데 이 사주가 신강하잖아요. 근데 이 식신이 있잖아요. 네, 비식. 그래서 괜찮은데 약간 이런 거 있죠. 이런 게 조금 문제가 되지 않았을까, 이 생각이 듭니다. 우리 좀 도화살 좋아하잖아요. 도화 얘기 좀 해보죠. 오화, 오화, 묘토. 이게 진도화인가요? 자, 여기 진도화네요. 진짜 도화를 갖고 있고, 그리고 도화가 3개네. 3도화네. 이거를 월장도화라 한다. 그리고 장래도화라 한다. 자, 그러면 황대헌은 잘생겼다, 못생겼다? 내가 볼 땐 잘생겼다. 그리고 야생마의 기질을 갖고 있어서 기골도 장대하다. 기골도 크다. 아, 몸도 좋다 이거야. 바디도 좋고 외모도 좋고. 예. 자, 장래도화를 월장도화다. 그러면은 이성한테 인기가 많겠구나. 아, 꽃이 우리 집 담장 안에 있어. 근데 지나가던 사람이 그 꽃이 이뻐서, 아, 그 꽃을 따로 담장을 넘네? 아, 그 얘기는 뭐다? 여기 여자 때문에 조금 고생하겠고, 여자 때문에 연애 문제, 자, 애정사가 있겠구나. 자, 장래도화 특징, 일찍 결혼해서 어떻게 된다? 내 배우자한테 잘한다. 근데 이렇게 인성이 신강하면 결혼이 어렵다고 했죠? 그러면 일찍 결혼하면 이혼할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 19년, 19년 잡았을 때 여기 38세입니다. 38세까지 재성이 있나요? 재성이 없죠. 그러면 <laughs> 일찍 결혼하면 어떻게 된다? 일찍 결혼하면 이혼할 확률이 높겠구나. 근데 나는 배우자한테 다정다감하게 잘해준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네 생각이고 <laughs> 상대방은 그렇게 느끼지 않을 수가 있겠구나. 이걸 암시합니다. 그리고 여기 관이 이렇게 잡혀있네요. 자, 관은 남자한테 자식이죠. 그러면은 애가 떨어져 나갈 수도 있다. 이혼하고 나서 배우자랑 애랑 같이 떨어져 나갈 수도 있다. 이걸 또 암시합니다. 그러면은 황대헌은 결혼을 어떻게 해야 될까? 천천히. 네, 천천히 해야 된다. 이걸 암시하고 있어요. 근데 궁합 잘 맞는 사람은 또 괜찮겠죠. 자, 보죠. 그래서 나는 이분이 봤을 때 이거 같아요. 이거 다른 이유 없어. 그냥 이 무오일주의 그 단점이죠. 전형적인 단점. 그리고 이 형살 그런 거예요. 그리고 여기 파살이 이렇게 있네. 예, 여기 오화가 하나잖아요. 파살이 이렇게 있네. 야, 그러면은 어렸을 때 인성이 잘못되고 직업이 잘못됐다. 관이 무뎌지. 그러면 여기는 공부는 안 하고 좀 예체능 쪽으로 가도 되겠구나. 이걸 암시하고 있고요. 자, 대운을 좀 볼게요. 자, 무토 신강이에요. 보죠. 자, 자, 무토 신강입니다. 그러면 인성으로 신강하잖아요. 그러면은 인성으로 신강하면은 뭘로 해야 되냐면 재성으로 후렵해야 돼. 네, 재성. 재성은 뭐야? 수 아니면 금 아니면 관은 좀 그래. 관은 좀 그래. 근데 여기 재성이 여기 있다고 가정하고 그냥 재성으로 봅시다. 그럼 수가 와야 돼요, 운에서. 자, 수가 와야지 여기는 좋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어때요? 지금 비견이죠? 신강한데, 아, 그래서 운이 안 좋구나. 운이 안 좋구나. 대운이 안 좋구나. 예, 이걸 암시합니다. 자, 그리고 보죠. 지금 태어난 달이 5월달이 5화예요. 그러면은 여기는 조후용신도 수다. 수가 있어야 된다. 그러면 여기는 수기운만 들어오면 끝내주게 잘 풀리겠네. 언제 잘 풀린다? 수기운이 들어오는 아직 멀었네. 안 풀리겠다. 아, 또 이해도 갑니다. 자, 이렇게 경쟁 심리도 강하고요. 선민상은 강해. 나 능력 있고 나 잘났다는 거 알아. 근데 이렇게 운이 안 받쳐주잖아요. 10대 때도 기사요, 무진이요, 이렇게 정화까지 이렇게. 예, 아이고, 요가 들어오면 파네. 예, 이렇게 운에서 안 따라주잖아요. 사주 원국은 괜찮은데 운에서 안 따라주잖아요. 그럼 어떠한 게 있냐면 이게 사람이 삐뚤어져 나가게 돼 있어. 그러니까 나는 열심히 노력하고 하는데 안 돼서 약간 삐뚤어지는 형국이에요. 더군다나 여기 현침을 이렇게 깔았네. 예민하게 그지 없어. 양인에 양인도 깔았네. 야, 여기 절대 지지 않는다. 네버다이. 야, 그러니까 운이 이렇게 안 받쳐줘요. 하늘이 원망스러워. 나는 열심히 노력하는데 안 되는 거야. 지금 수기운이 와야 되는데 무토 진토 다 토기운에다 화기운이니까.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이러한 이렇게 악수를 두지 않았나, 이 젊은 친구가 좀 아쉽네요. 근데 잘 풀려야 되는데. 자, 또 지금 보죠. 올해 보죠. 작년에도 이거 파운 들어와서 별로 안 좋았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보죠. 작년부터 연운을 좀 보겠습니다. 무계 합하네요. 자, 무계 합하야. 그러면 합해서 화로 빠지네. 화는 나한테 흉신이다. 이것도 안 좋아. 근데 여기가 지지가 인성이 끌어서 이렇게 되잖아요. 재성 문제예요. 돈 문제, 여자 문제 걸려요. 작년에 잘 안 풀린단 말이에요. 돈이 안 된다고. 일이 안 풀린다고. 그리고 지지에서 묘운이 들어와요. 오묘 파네. 야, 근데 여기 파살 존재하잖아요. 그러면은 인성 깨져요. 관성 깨져요. 그리고 또 뭐가 있어? 오묘 파니까 비견 깨져요. 이게 다 무뎌진다. 안 된다. 생활의 안정 결여돼요. 다음에 관복 없어요. 주변 사람들 때문에 문제 생겨요. 그래서 지금 이때도 안 좋고 이때도 안 좋고 이때도 안, 이 상관운에다가 겁재, 원진기문의 상관에다가 인오술 화국으로 빠지고, 요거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요거 때문에 안 돼. 요거 때문에 안 돼. 아, 지금 되는 게 없. 자, 갑 편관운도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못 써요. 왜냐하면 관인상생 되잖아요. 관이 들어와서 딱 됐다? 아, 관운은 좀 그렇다. 왜냐, 인성, 화를 이렇게 도와주는 게 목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좀 그래요. 그리고 오화하고 진토하고 하면은 탕화가 발생해요. 탕화, 감정적으로 일을 대처한다. 감정적으로. 그래서 일을 망가뜨릴 수가 있다. 달운을 좀 보겠습니다.
자, 1월달, 이거 가까운 사람하고 사람 때문에 다툼이 들어옵니다. 사람 때문에 다툼이 들어오고, 야, 이동을 하는데 관인 상승됐는데 화가 들어오니까 좋지 않은 이동이 될 것이고, 자, 3월달, 야, 오묘 파에다가 파 동착. 야, 이게 진짜 3월달에 힘들었겠네. 거기다 인성이니까 날 도와주니까 또 안 되고, 비견 비견 또 들어왔네. 여기, 야, 이렇게 비견 여기 보세요. 이게 지금 심각해, 사태가 이분한테는. 동착이요. 자, 아마 사건이 3월 달에 벌어졌으면은 이거는 그냥 다 깨지는 형국이고, 지금 4월 달이 감정적으로 탕화살 동착이라서 감정적으로 주변 지인하고 감정적으로 싸우면 결과는 흉하다요. 딱 동착운이야 지금. 지금 20대 때 대운하고 4월하고 동착운이야. 감정적으로 대처해서 일을 망가뜨린다 이거야. 지금 이성적으로 행동하셔야 되는데, 자, 사과할 건 사과하고 인정할 건 인정하고 다시 실력으로 붙어야 돼요. 근데 지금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5월달도 아, 화국이네. 인성이 식신 까고, 아, 이때 상관운 들어오고, 아, 이때 의머심운 들어오고, 이때 상관 들어오고, 야, 당분간은 풀릴 일이 없겠구나. 여기도 이제 화국으로 쭉 넘어가는 방이 우리 대현 씨 좀 요번에는 진짜 사과를 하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대현 씨가 잘못이 아니라 그러니까 승부욕? 승부욕? 네, 승부욕 이게 하는데 운이 안 따라주니까 그게 안타까워서 그게 나도 모르게 한 것 같은데 좀 원만하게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냥 사주만 보는 거예요. 저한테 욕하지 마세요. 자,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도 최고의 도사, 그 이름 용도사. 사. 사.